더존비즈온 재무제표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더존비즈온 손익계산서 분석입니다. 이천십팔 년 매출액 이천이백칠십억, 영업이익 오백사십억, 당기순이익 사백이십억입니다. 매출 원가는 전기 대비 사십일 퍼센트에서 사십사 퍼센트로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비용의 성격별 분류를 확인해보니 급여, 자산상각비, 외주 용역비가 증가가 매출 원가 증가의 주요 원인입니다. 아무래도 소프트웨어 공급업이다 보니 제조업과는 다르게 원재료 비용이 없는 대신 최저임금 상승으로 인한 전체적인 인건비 상승으로 판단됩니다. 동종업계 평균 삼십칠 퍼센트에 비해 사십사 퍼센트로 매출원가가 칠 퍼센트가량 높습니다. 매출 총이익은 오십구 퍼센트에서 오십육 퍼센트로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판관비는 점점 감소하고 있어 관리가 타이트하게 잘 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영업이익 이십사 퍼센트로 영업이익 이십사 퍼센트로 전기 대비 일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 금융수익이 전기보다 십일억가량 많이 발생했는데 단기금융자산 처분이익, 외환이익, 배당금 이익이 주 원인입니다. 당기순이익의 비율이 십구 퍼센트로 전기 대비 동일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약간 금융수익으로 당기순이익을 영원까지 끌어올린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주당이익은 이천십팔 년 천사백사십일 원으로 연평균 삼십, 아, 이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더존비즈온 재무상태표입니다. 이천십팔 년 자산총계, 총계 이천칠백구십억입니다. 연평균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유동자산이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사 퍼센트로 증가해서 유동비율이 전기 대비 많이 증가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주 원인은 기타 금융자산의 증가입니다. 재고자산은 일 퍼센트 내외로 잘 관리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비유동자산은 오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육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유형자산의 감소가 주 원인입니다. 눈에 띄는 부분이 단기차입금 백팔십억의 증가인데 아마도 이 돈으로 기타 금융자산을 취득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유동비율 및 당좌비율은 전기 대비 약 이십 퍼센트씩 증가했습니다. 또한 자본잉여금의 증가는 특수관계자인 더존 에듀캠과 교육사업 부분 중 일부 사업 부분에 대한 사업 양수도 계약을 체결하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일일에 동사업 부분을 양도가액 오십억 원으로 매각하였으며 이로 인하여 발생한 처분이익이 발생했습니다. 더존비즈온 현금흐름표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영업현금흐름 육백이십억 발생했습니다. 당기순이익보다 항상 많은 영업현금흐름이 발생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것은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현금이 유출이 없는 비용인 유무형자산 감가상각비가 매년 백오십억 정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운전자본 변동 측면에서는 현금 유출이 될 수 있는 자산의 증가, 기타 유동자산 감소는 최소화하고 현금이 유입될 수 있는 부채의 증가, 매입채무, 기타 유동부채의 증가는 극대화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투자활동현금 흐름은 이천십팔 년 마이너스 이백억 유출되었으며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유형자산 취득 금액보다 처분 금액이 약 이백억 원 정도 많았고 현금 유입, 금융자산의 증가가 사백삼십억 있었습니다. 현금 유출, 유의미한 투자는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유형자산 처분 삼백구십억 원은 이천십칠 년 성수동 건물을 특수관계자인 미건에게 매수인 지위 이전 계약에 따른 것으로 확인됩니다. 재무현금으로는 오백억 원의 마이너스 오백억 원의 유출이 있-, 있었으며 유동성 장기차입금의 상환, 자기주식 취득, 배당금 지-, 지급이 주 원인입니다. 단기차입금을 백팔십억 차입했지만 상환 및 지출이 더 많았으며 자기주식 취득 및 배당금도 지급하여 주가관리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더존비즈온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